안녕하십니까. 인문학자 박영규입니다. 오늘은 노자의 도덕경 제칠십삼 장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해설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노자는 도덕경 칠십삼 장에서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최선이라며 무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문이 그다지 길지 않고 내용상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기 때문에 전체 문장을 한꺼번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용어 감즉살, 용어 불감즉활, 차량자 홍리혹해, 천지소, 숙지기고, 시성인 유난지, 천지도, 부쟁이 선승, 불언이 선응, 불소의 자래, 천연이 선모, 천망회회, 소의 불실. 용어 감즉살, 과감하게 용기를 내면 죽임을 당하고, 용어 불감즉활, 과감하게 용기를 내지 않으면 살아남는다. 차량자 홍리혹해, 이 둘 가운데 하나는 이롭고 하나는 해로운 것이다. 천지소오, 하늘이 왜 싫어하는지, 숙지기고, 누가 그 까닭을 알까. 시이 성인 유난지, 성인도 오히려 그것을 어렵게 여긴다. 천지도, 하늘의 도는 부쟁이 선승, 겨루지 않고도 잘 이기는 것이고, 불언이 선응, 말하지 않고도 잘 응대하는 것이다. 불소의 자래, 부르지 않아도 저절로 찾아오고, 천연이 선모, 띠를 길게 늘어뜨리고도 맵시 있게 잘 꾸미는 것이다. 천망회회, 하늘의 그물은 광대하여 소의 불실, 엉성한 것 같지만 하나도 빠뜨리지 않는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부쟁지덕, 즉 싸움에서의 무위의 중요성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육십팔 장에서도 나왔듯이 부쟁지덕의 핵심은 나의 무공을 자랑하지 않고 경솔하게 나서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노자는 섣부른 용기를 경계하고 있습니다. 울컥하는 마음에 섣불리 나섰다가는 죽음을 면치 못하고 신중하게 몸을 아끼면 목숨을 건진다고 말합니다. 용자를 썼지만 이 장의 메시지를 감안할 때 이것은 진정한 용기가 아니라 만용으로 봐야 합니다. 만용은 과도하게 넘치는 용기입니다. 도는 극단적인 것을 배제하기 때문에 하늘이 만용을 싫어한다고 했습니다. 공자의 제자들 가운데 자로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자로는 의리가 있고 용감했지만 신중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나설 때와 나서지 말아야 할 때를 구분하지 못했습니다. 공자는 이러한 자로를 아끼면서도 한편으로는 자로가 제 명에 죽지 못할 것이라면서 걱정을 했는데 스승의 우려대로 자로는 정변이 일어났을 때 신중하게 행동하지 못해 목숨을 잃고 말았죠.
노자가 이 장에서 말하는 핵심 메시지도 공자가 자로를 걱정하는 그 마음과 일맥상통한다고 하겠습니다. 과유불급이라고 했듯이 하늘의 도는 지나침보다는 조금 모자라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겨루지 않고 이기는 것, 말하지 않고 응대하는 것, 부르지 않고 오게 하는 것에 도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하면 싸움에서 패할 것 같지만 궁극적으로 도의 오묘한 작용으로 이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그물이 광대해서 엉성한 것 같지만 하나도 빠뜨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